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최근 회수된 원피스 레전드 떡밥 10가지입니다. 최근 회수된 원피스 레전드 떡밥 첫번째, 샹크스의 전투신과 강함. 지금까지 샹크스는 최강의 해적 흰수염과 해군 대장이었던 아카이누와 칼을 겨눈 적은 있지만 단 한 번도 전투나 기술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 독자들은 샹크스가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없었는데, 이번 원피스 1079화에서 처음으로 샹크스의 등장과 함께 전투씬이 공개됐습니다. 샹크스는 키드 해적단이 엘바프에 도착해 빨간머리 해적단 사나를 공격하려 하자 조금 앞의 미래를 보고 피해가 커질 것에 카무살이라는 기술로 키드 해적단을 단 일격에 제압했고, 로우와 함께 빅맘을 쓰러뜨린 현상금 30억 베리의 최악의 세대 키드를 일격에 제압함으로써 샹크스의 전투신과 강함, 떡밥이 회수됐습니다. 최근 회수된 원피스 레전드 떡밥 두 번째, 해군 기밀 특수부대 소드의 정체. 와노쿠니 에피소드에서 최악의 세대이자 백수해적단 토비로포 드레이크와 해군 코비가 해군 특수부대 소드로 밝혀지면서 많은 독자들은 소드의 정체를 궁금했었는데 원피스 1088에서 소드의 정체가 공개됐습니다. 전 해군대장 쿠잔이 말하길 소드는 말하자면 사표를 제출한 해병으로 해군 코드를 반납했기 때문에 소드는 사황에게도 위의 허가 없이 싸움을 걸 수 있으며 그 외에 해군의 온갖 명령을 무시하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유격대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해군 소드 프린스 길스와 쿠자쿠 그리고 히바리는 에게드 섬에 출동하려는 해군의 명령을 무시한 채 코비를 구하기 위해 해적섬에 등장하여 활약하면서 해군 기밀 특수부대 소드의 정체 떡밥이 회수됐습니다. 최근 회수된 원피스 레전드 떡밥 세 번째, 티치가 코비를 납치한 이후. 해군에게 빼앗길 바엔 자신이 가져가겠다며 움직였던 티치가 여인섬에서 모습을 보이면서 전 칠무의 핸콕이 위험에 처했었지만 레일리의 도움으로 핸콕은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인섬에서 뜻밖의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사건은 핸콕을 체포하기 위해 여인섬으로 향한 해군 영웅 코비를 티치가 납치한 사건이었는데요. 많은 독자들은 티치가 왜 코비를 납치했는지 궁금했었는데 원피스 1088에서 코비를 납치한 이유가 공개됐습니다. 티치는 자신이 지배하고 있는 해적섬을 하나의 국가 검은수염 왕국으로 만들기 위해 해군 영웅이라고 불리는 코비의 목숨과 바꿔 세계정부와 교섭하기 위해서로 밝혀지면서 티치가 코비를 납치한 이유에 대한 떡밥이 회수됐습니다. 최근 회수된 원피스 레전드 떡밥 네 번째, 검은수염 해적단의 능력. 능력자 사냥으로 검은수염 해적단 전원이 악마의 열매 능력자가 되었다고 알려지면서 독자들은 검은수염 해적단의 능력을 궁금했는데 원피스 1088에서 코비를 구하기 위해 거프와 소드가 해적섬 하치노스로 향하면서 하치노스에서 주둔하고 있었던 선원들의 능력이 밝혀졌습니다. 검은수염 해적단 4번선 선장 아발로 피사로는 섬섬 열매 능력자로 섬과 동화될 수 있었으며 7번 선 선장 산후안 울프는 거대거대 능력자로 자신의 몸을 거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졌고 8번 선 선장 바스쿠샷이 벌컥벌컥 열매 능력자로 밝혀지면서 검은수염 해적단 능력 떡밥이 회수되었습니다. 최근 회수된 원피스 레전드 떡밥 다섯 번째, 몽키디 거프의 강함. 39년 전 갓벨리 사건에서 골디로저와 함께 최강 록스 해적단을 괴멸시킨 전설의 해군 영웅 몽키디 거프. 원피스 세계관에서 거프의 명성은 대단했지만 거프의 전투 장면은 거의 등장하지 않아 많은 독자들은 거프의 힘을 궁금해했었는데 최근 작중에서 거프의 강함이 공개됐습니다. 거프는 권골 충돌 갤럭시 임팩트라는 기술로 하츠노스의 많은 해적들을 일격에 해치웠으며 쿠잔과의 전투에서는 블루홀이라는 기술로 전 해군대장이었던 쿠잔을 땅바닥에 처박았는데요. 이처럼 거프는 전성기보단 많이 녹슬었지만 아직도 건재하다는 걸 보여주며 거프의 강함 떡밥이 회수됐습니다. 최근 회수된 원피스 레전드 떡밥 여섯 번째, 전 해군대장 쿠잔의 정체. 해군 원수의 자리를 놓고 충돌한 해군대장 아카이누와 아오키지. 이 대결에서 승리한 아카이누는 해군 원수가 되었고 패배한 아오키지는 해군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쿠잔이 티치에게 가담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많은 독자들은 쿠잔에 대한 추측을 하며 쿠잔의 정체에 대해 궁금했었는데 원피스 1081화에서 쿠잔의 정체가 어느 정도 밝혀졌는데요. 쿠잔은 해적섬으로 향한 거프를 만나 과거 티치에게 동료 제안을 받았을 때를 회상하며 해적이란 이해관계가 일치하기만 해도 돼요. 뭘 하고 싶냐고 묻는 티치의 말을 기억했고 쿠잔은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면서 사는 거프의 그런 점을 정말 좋아했다면서 자신도 지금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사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쿠잔의 대사를 보아 쿠잔은 스파이 이런 것이 아닌 지금 정말 자신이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티치와는 단지 이해관계가 맞기 때문에 함께하는 것으로 쿠잔의 정체에 대한 떡밥이 회수됐습니다. 최근 회수된 원피스 레전드 떡밥 7번째, 검은수염 티치 대 트라팔가 로우. 최근 로우는 위너섬 근처에서 잠복한 검은수염 티치의 함정에 걸려들었고 이에 로우는 어쩔 수 없이 사황 티치와 로드 포네그리프를 건 전투를 시작해 많은 독자들은 이들의 전투 결과를 궁금했었습니다. 그리고 원피스 1081화에서 독자들의 예상처럼 로우가 티치에게 패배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티치와 로우의 떡밥이 회수됐습니다. 최근 회수된 원피스 레전드 떡밥 8번째, 크로스 길드를 세운 크로코다일의 목적. 과거 루피의 도움으로 임펠다운을 탈출할 수 있었던 크로코다일은 그리운 신세계로 향하여 미호크와 함께 크로스 길드라는 회사를 설립하면서 해군에게 현상금까지 걸어 원피스 세계의 이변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많은 독자들은 크로스 길드의 최종 목적을 궁금했었는데 원피스 1082화에서 크로코다일이 말하길 크로스 길드의 최종 목적은 어떠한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는 군사국가를 만드는 것으로 크로스 길드의 최종 목적 떡밥이 회수됐습니다. 최근 회수된 원피스 레전드 떡밥 9번째, 버기와 샹크스가 멀어진 이유.
와노쿠니 에피소드 오뎅의 회상에서 샹크스와 버기의 과거가 공개됐는데 현재 서로 사이가 좋지 않았던 것과 달리 과거의 샹크스와 버기는 어렸을 때부터 같이 지내 형제와 다름없는 사이로 샹크스는 버기의 병간호까지 자처할 만큼 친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달리 버기는 현재 샹크스를 싫어하는데 이에 대해 독자들은 샹크스가 버기를 맥주병으로 만들고 보물지도를 잃어버리게 만들어서로 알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이들의 사이가 멀어진 진짜 이유가 밝혀졌는데 과거 버기는 샹크스가 너무 유명하여 해적왕이라는 자신의 꿈을 접고 샹크스를 해적왕으로 만들 계획을 하고 있었지만 라프텔에는 언젠가 자신의 배로 간다고 말했던 샹크스가 마음이 바뀌어 가지 않는다고 말해 이에 샹크스에 실망하여 멀어졌던 것으로 버기와 샹크스 과거에 대한 떡밥이 회수됐습니다. 최근 회수된 원피스 레전드 떡밥 10번째, 염제 사보의 생사. 원피스 1060화 이무의 능력과 함께 루루시아 왕국이 사라지면서 루루시아 왕국에 있었던 것으로 보였던 사보의 생사가 주목받았었습니다. 엄청난 위력의 빔이 하늘에서 떨어져 루루시아 왕국이 순식간에 파괴되었기에 사보가 만약 이 폭발에 휩쓸렸다면 살아남을 가능성은 제로에 가까워 많은 독자들은 사보를 걱정했었는데요. 하지만 원피스 1082화에서 다행히 사보는 사라진 루루시아 왕국이 아닌 루루시아 시민을 태운 배에 있어 살 수 있었고 이렇게 사보가 극적으로 살아 돌아오면서 사보의 생사에 대한 떡밥이 회수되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